저희 어저께 하루 종일 제초 작업을 해놔서 좀 깔끔합니다. 이제 산양삼만 보이고 풀들은 다 고랑에 가서 누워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작년 가을에 씨를 뿌려서 올 봄에 이제 싹이 발아된 건데, 올해 이제 새로 세상에 나온 새싹들입니다. 요 산양삼들은 처음에 나오면 삼하고 이파리가 좀 틀려요. 보통의 삼들은 다섯 잎을 가지고 있는데, 요 아이들은 잎이 세 잎이에요, 세 잎. 자, 볼까요, 한번. 자, 처음에 태어나면 이렇게 세 잎으로 태어납니다. 잎이 세 개밖에 없어요. 전부 이렇게 세 개씩 달렸고, 이 녀석들도 다 세 개씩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요것이 이제 1년 지나면 다섯 잎짜리도 있고, 다섯 잎짜리가 두 개씩 붙은 것도 있고, 이렇게 이제 1년 지나면 지금보다 몇 배가 더 자랍니다. 지금 저쪽 건너편에는 이제 아주머니들이 제초 작업을 하고 있는데, 다섯 분이 오늘 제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 퍼렇게 보이는 것들이 다 풀이에요. 비가 와서 풀들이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풀을 첫 해에는 한 4번 정도, 4번, 5번 풀을 매줘야 되기 때문에 산양삼도 이렇게 쉬운 게 아니죠. 좀 당겨 볼까요? 이게 산 속에서 이 제초 작업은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모기가 많고 해서 계속 모기향을 피우면서 이렇게 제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작년에 이쪽에 씨 뿌린 곳이 이렇게 경사가 아주 유하고 좋죠. 아유, 모기가 막 무네. 자, 저희 농장의 저 뒤편은 굉장히 경사가 심한 산이 앞에 탁 막고 있어요. 남쪽을 저렇게 막아줘야 됩니다. 저 높은 산이 딱 막아주고, 그 다음에 밑에는 펌퍼짐하게 펀펀한 땅들이 이렇게 있으면서 수분도 유지가 계속 돼야 됩니다. 1년 내내 수분 유지가 안 되면 말라 죽어요. 얘네들은 산양삼은 심근성 식물이 아니고 천근성 식물이에요. 뿌리가 깊이 안 박혀요. 얕이 박혀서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한동안 비가 안 오고 가뭄을 타게 되면 말라 죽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풀이 많고 수분이 많은 곳이라 제가 여기를, 이거는 위성지도 구글 어스를 참고해서 만드는 건데, 위성사진을 보면서 이렇게 경사도와 수분이 맞는 곳을 찾아내는 것도 하나의 노하우입니다. 이런 땅들을 구매를 하시든지 임대를 하시든지 해야지만 산양삼의 성패가 좌우되는 거죠. 너무 이게 건조한 곳에서는 산양삼이 자랄 수가 없어요. 이거 찍느냐고 제가 꼼짝을 못하니까 모기들이 와서 막 공격을 하네요. 자, 이게 산양삼의 밀집도가 이런 데는 이렇게 많아졌죠. 이쪽에 옆에도 보면 여기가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뿌릴 때 이렇게 뿌린 것이 아니고 경사가 심하니까 저 위에 있는 삼들이 <clears throat> 비가 왔을 때 씨앗들이 일로 흘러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경사가 심한 데는 산양삼을 심어도 이런 결과가 자주 나올 수 있습니다. 한번 캐보려고 하는데 이게 한 3, 4개월 지금 자란 거거든요. 7월이니까 4월, 얘네들이 4월 달에 싹을 올려 가지고 지금 이제 7월이니까 얼마나 자랐을라나. 한 손으로 찍으려니까 쉽지 않네. 자, 요게 이제 지금 이제 한 3, 4개월 자란 겁니다. 산양삼. <clears throat> 이걸 제가 한 손으로 찍고 하려니까 쉽지 않네. 포인트 맞추기가. 자, 요게 봄에 나와서 지금 현재 3, 4개월 자란 건데 크기를 뭘로 비교해 볼까. 얘네가 지금부터 이제 막 자라는 시기인데, 이쑤시개, 옆에 있는 것은 이쑤시개입니다. 이쑤시개보다 조금 더 자랐습니다. 이제. 이 정도면은 지금 얘네들은 좀 우량하게 잘 자란 편입니다. 이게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쑤시개하고 비교 영상입니다.
요즘은 간초를 저거를 많이 해요. 나무 잘리면 미안해.